할당. 이번에도 얘한테 보내자. 어, 저희가 진행을 안 한 퀘스트가 생각이 나서 그거 진행하러 갈 텐데 이게 좀 바깥에 있어요. 마드머 다리 여기 맞나? 헐, 뭐야. 시작하자마자 무슨 일이야 이게. 일단 획득.
I shall be quiet as a calm sea, which is not very.
여기 처음 오나봐.
Kill them all!
잡아.
Bring them down.
이제 소립 정도는 예, 어렵지 않게 상대를 할 수 있군요.
Magran's fire casts light in dark places.
음. 오. 야영물자는 또 여기는 어디로 이어지는 거지 그럼? 스카엠본. 어. 여기 뭔가 사람들이 잔뜩 있네요. 다가서는 순간 그녀의 영혼의 본질에 담긴 강렬한 과거가 느껴졌다. 과거의 목소리가 당신에게 호소하는 것 같았다. 다가가 봅시다. 군중이 웃음에 자지러지는 모습들이 보인다. 짓궂은 눈을 한 여자가 쓸데없이 자부심이 강한 트롤에 관한 지난 모험 이야기를 늘어놓는 동안 한바탕 웃음이 일었다. 그녀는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들로 냉혹할 정도로 웃지 않는 자들로부터도 자신이 원하던 반응을 이, 이끌어냈다. 그녀는 군중에게 유연하게 무릎을 굽혀 인사를 했고 심술궂은 웃음을 지으며 주점으로 향했다. 그녀에게 잘 보이려는 무리들이 술 한 잔으로 그녀의 환심을 사기 위해 뒤따랐다. 그녀는 그들 모두를 거부했지만 다들 웃으면서 떠났다. 그렇게 그녀는 만족한 채 술을 즐기면서 다음 공연의 도입부를 써내려가기 시작했다. 그녀조차도 자신의 농담에 만족하면서 말이다. 뭐 연극 배우 같은 사람인가 봐. 뭐지? 탈취군요.
That over there? That'd be the easy way to get to Defiance Bay. Before the floods and way to get to Defiance.
예, 원래 여기 마드머 다리를 타고 디파이언스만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 예, 갓해머가 다리랑 같이 와이드웬을 날려버렸죠. 그게 아직도 복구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A blade in the dark.
페레군드, 망할 약탈자들, 정직하게 돈 벌 생각은 안 하고.
I?
지질이 복도 없지. 여자는 땅을 발로 차서 흙더미를 뒤집으며 투덜거렸다. 당신이 다가가자 그녀의 귀가 실룩거리더니 당신에게 몸을 돌려 인사했다. 안녕하세요, 이방인. 그녀는 마지못해 손을 흔들며 계속했다. 아, 말을 계속했다. 디파이언스만으로 가는 다리가, 다리는 끊겼어요. 거기 가려던 거면 다른 길을 찾아봐요. 왜 다리가 부서진 겁니까? 태풍 때문에 강물의 수위가 올라가서 그런 거예요. 강물이 좁아지는 이쪽은 홍수 때문에 상당한 피해를 입었고요. 어, 가테모가 부순 게 아니야? 어, 올란족 여성은 팔짱을 끼고는 오만상을 찌푸렸다. 여기선 건축을 다 거지같이 하는 것 같네요. 돌기둥 하나가 홍수로 무너져서 다리 중간 부분이 부서져 바다로 떠내려갔어요. 마드마 다리는 길디드베이라서 디파이언스 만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에요. 이제 상인들과 여행자들은 백길을 찾든지 아니면 며칠을 더 들여 빙 돌아서 가게 되었죠. 그래서 저는 약간의 돈을 벌면서 바닷가로 건너가려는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 왕복선 사업을 시작했어요. 페레군드는 고개를 저었고 그녀가 말할 때마다 귀가 실룩거렸다. 그리고 그건 제가 영매사와 사귀었을 때보다 더 큰 실수가 되어버렸어요. 어, 실수요? 왜죠? 물건을 팔아 돈을 벌려고 했는데. 그녀는 입술을 깨물었고 얼굴은 분노 때문에 빨갛게 변했다. 운이 없었어요. 격렬한 해류 때문에 배는 난파됐고 제 돈도 날아간 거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혹시 가라앉지 않은 화물들이 있으면 주우려고 해안을 돌아다니다가 약탈자들에게 공격을 받았어요. 그녀는 땅을 짓밟았다. 망할 도적떼. 감히 날 공격하다니. 간신히 달아나 다치진 않았지만 남은 재산을 전부 약탈당했어요. 그녀는 당신을 한참 쳐다보더니 턱을 매만졌다. 저기, 나 같은 늙은이보다 그 약탈자들을 훨씬 잘 상대할 것 같은데 혹시 도와줄 수 있나요? 음... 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페레군드는 귀를 쫑긋 세우고 환하게 웃었다. 감사해요. 그 도둑놈들이 제 화물을 엉망으로 만들었을 것 같긴 하지만 아직 멀쩡한 물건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어떻게 해야 디파이언스 만으로 갈 수 있습니까? 다리가 부서졌으니 북쪽의 강을 따라가는 게 가장 좋아요. 저 위쪽 상류에서 강을 건널 수 있는데 여기선 거리가 꽤 멀어요. 네, 안녕히. 왕복선 표류 화물, 난파선을 찾으십시오.
I shall.
Darkrin's fire casts light in dark places.
난파선을 찾아라. 이 맵 안에 있을 것 같죠?
여기서 따로 이어지는 곳은 없네. 자, 잡았고요.
Keeping an eye out.
사슴의 내장에는 구더기들이 꿈틀거린다. 어, 트롤. 잠깐, 여러 명이잖아. 와, 얘네는 되게 멀리까지 쫓아오네. 이번에도 컨트롤을 한번, 일단 얘는 빼고,
Of course.
자, 나의 마린 컨트롤을 받아라. 어, 너무 열심히 쫓아오는데? 헐, 죽었어.
Yes?
되게 열심히 쫓아온다.
I shall deal with this one.
뭐야, 어디까지 가 얘? 어? 뭐지? 잘 모르겠지만, 네, 우리는 무시하고 갑시다. 근데 발목 어떡하지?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 저희는 뭐 신경 쓰지 말도록 하죠. 저희랑 크게 상관없는 일이죠. 아, 내 캐릭터 죽겠다. 발목 부상 때문에 영 상태가 안 좋아. 할 수 없네요. 예. 그냥 컨트롤로 못 잡겠어요.
어, 뭔가 컨을 해주려고 하는 순간 가버렸네요.
I shall be discreet.
음, 여기는 트롤 두 마리가 다였나봐. 아, 주인공 어떡하죠? 주인공 상태가 영 안 좋은데? 어차피 저 위에 야영 장비 하나 있었으니까 휴식하고. 밤이 돼버렸네? 여긴 아직도 싸우고 있어? 뭐야? 뭔가 이 친구들 헐, 굉장히 재밌게 놀고 있군요. 우리는 구경이나 합시다. 다 죽었어. 한웬, 약탈자. 도와줄까? 말까? 거의 뭐 멀쩡한 상태인 것 같은데? 야, 언제 잡을 거야? 트롤이 이길까요? <laughs> 얘네가 이길까요? 어, 두 명 남았어. 트롤이 강하긴 강하네요. 트롤 힘내라. 약탈자들을 죽여버려.
헐. 야, 트롤이 이걸 다 잡았어. 한엔도 죽을 것 같은데? 뭔가 열심히 물약을 빠는 것 같은데 상태가 영 좋지 않죠? 야, 뭐지? 왜 이렇게 잘 버티지? 트롤이 죽겠어 이러다가. 이상한데 얘 뭔가 보정을 받고 있는 것 같아. 사망 직전. 죽을 것 같은데? 힘내. 트롤 힘내. 죽었다. 어, 네. 트롤, 어, 뭐야. 하나 더 있었어?
Well?
아, 여기 몇 명 더 있었구나. 혼자가 아니었어. 숨어있는 친구가 있는 줄 몰랐지. 이 친구도 곧 운명을 달리할 것 같죠? 어? 트롤이 이겼, 졌어. 어허. 뭐 일단 아이템은 제가 챙기고요. 물러서 싫어. 어, 이걸 몰래 가져갔느냐 어쩌냐의 차이인 것 같은데.
Ready, Watcher. Well?
몰래 가져갈 수 있을 만한 각이 안 나오네. 트롤한테 죽어버렸으면 좋았을 텐데.
Yes?
은신 없나? 나 은신, 아, 은신 스킬을 안 찍었구나.
What?
아, 너무 빨리 찬다. 음? 은신이 좀 높은 캐릭터가 있으면 확 달려가가지고 이것만 열고 튀면 되는데.
Well?
어, 늦게 찬다. 오케이. 안 들켰죠?
What is it?
자, 페레군드에게 돌아가십시오.
굉장히 창의적으로 깬 것 같아. 의도하진 않았지만. 당신이 다가가자 페레군드가 벌떡 일어났다. 이방인님 돌아오셨군요. 뭐라도 찾으셨나요? 부서진 판자태기밖에 없었더라도 그 약탈, 약탈자 놈들에게 본때만 보여주셨다면 전 통쾌할 거예요. 어, 혹시 이게 찾으시는 화물이 맞나요? 어, 부정적이야. 왜 부정적이지? 당신이 화물을 페레군드의 앞에 내려놓자 그녀의 귀가 기뻐서 곤두섰다. 고마워요. 모조리 강바닥에 가라앉은 게 아닐까 하던 생각이 막 들던 참이었는데 그녀는 입고 있는 튜닉의 주머니를 뒤지더니 뭔가를 꺼내 당신에게 주었다. 간소하지만 제 감사의 표시라고 생각하세요. 디파이언스 만에 있는 제 가게에 들르시면 적당한 보답을 드릴게요. 음, 뭘 준다고 하는데 제가 의도한 바가 아니네요. 저는 긍정적인 결과를 추구하겠습니다. 아, 시작하자마자 또 이러죠?
As
자,
I'm on the trail. Bring them down.
아까랑 템 주는 게 조금 다른 것 같아.
Laying low.
잠깐, 뭐가 이렇게 예배당 건설이 완, 완료됐다. 탄원자 이 일 한시내에 떠남. 상환 이백칠십이라고? 호위자 보내기 뭐지? 잠깐, 이거 저장을 해놓고 어, 호위자 보내기 해보자. 할당.
Well,
다들 한 방이야. 어, 뭐야. 고위사제. 역시 사제부터 잡아야지.
Magran's fire casts light in dark places.
이번엔 트롤을 먼저 잡자. 잠깐. 자, 늑돌이는 간다. 공격. 죽었어? 어호.
Well?
뭔가 크리가 터졌나봐. 자, 이번엔 트롤을 미리 처리를 했고요. 소립 따위한테도 이렇게 마비가 잘 걸려가지고 앞으로 이 험난한 전투를 어떻게 해결을 하려는지.
Silent.
자, 아까 했던 얘기 그대로 하는 거죠. 실수요? 어, 여기서 뭘 하십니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안녕히. 자, 이번에야말로 저장을 하고.
I'll see what I can find.
뭐야, 약탈자. 시작하자마자 저한테 시비를 거는군요.
Magran's fire casts light in dark places.
갈대. 물에 젖은 난파선의 목재 파편들 주변에 늘어선 사람들이 나무막대로 진흙투성이 은식기와 옷가지, 이가 빠진 도자기 등을 퇴적층에서 건지고 있었다. 당신이 다가가자 모두 당신을 쳐다보았다. 사람들은 당신을 보며 걱정스러운 눈길을 주고받았고 마침내 진흙범벅인 옷을 입은 여자 하나가 나서서 말했다. 브레탈과 테라는 어딨지? 어, 테라는 모르겠고 저그는... 음. 그녀가 물었다. 길 위쪽으로 가더니 싸우는 소리가 들리던데. 그녀는 미간을 찌푸리더니 당신의 대답을 예상한 것처럼 허리춤에 있던 칼에 손을 댔다. 어... 그들이 우리를 공격했습니다. 그건 정당방위였어요. 그, 그들을 죽였구나. 한연이 글썽이더니 손에 얼굴을 묻었다. 그녀 주변의 사람들은 당신을 조심스레 쳐다보며 물러섰다. 한연이 고개를 들더니 눈가를 닦았다. 정당방위라고? 그럼 우리가 하는 행동도 정당방위야. 그녀는 목청을 높였고 흥분해 얼굴까지 붉혔다. 홍수가 우리 농장을 모조리 쓸어갔어. 남은 게 없어. 남은 게. 식량도 집도 없는데 이젠 사촌들까지 잃게 되다니. 그녀는 절망에 빠져 손을 휘저었다. 싸우고 싶지 않아. 이미 잃을 만큼 잃었어. 그러니 그냥 가. 어... 전 분실한 화물을 수색하러 왔습니다. 당신 사촌, 사촌들을 약탈자로 오해했군요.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깜빡였다. 약탈이라니. 이건 난파선의 잔해잖아. 이게 무슨 가치가 있다고. 사람들은 모두 걱정스레 그녀를 돌아보았다. 제발, 우린 이 물건들이 필요해. 폭풍이 다 쓸어갔다고. 우리도 훔치고 싶어서 훔치는 게 아니야. 그냥 다 강바닥에 가라앉게 두라는 거야? 음... 그런 피해를 당하시다니 제가 도울, 도울 일이 있습니까? 상인을 만나거든 가보니 부서진 목재나 좀 흩어져 있더라고 말해줘. 그럼 전부 강물에 떠내려갔다고 생각하겠지. 어차피 그 상인도 썩은 옷이나 흙 묻은 물건들을 팔아봤자 얼마 못 받잖아? 어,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고마워. 그녀는 이마에 땀을 닦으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당신 덕분에 처음으로 좋은 일이 생겼군. 그동안 너무 힘들었는데. 한해는 동료에게 손가락을 튕기고는 햇볕에 말리던 물건 더미를 가리켰다. 많지는 않지만 감사의 표시니 가져가. 어, 페레군드에게 돌아가십시오.
네, 훔칠 게 없네요. 페레군드한테는 미안하게 됐지만 저 불사, 저 사람들이 너무 불쌍한 것 같으니까 좀 자비를 베풀어 주도록 하죠. 당신이 다가가자 페레군드가 벌떡 일어났다. 이방인님 돌아오셨군요. 뭐라도 찾으셨나요? 부서진 판자뜨기밖에 없었더라도 그 약탈자 놈들에게 본때만 보여주셨다면 전 통쾌할 거예요. 어, 잔해 더미를 뒤졌지만 돈 될 만한 건 찾지 못했습니다. 다 떠내려간 것 같습니다. 페레군드는 몇 번이고 바닥에 흙을 발로 찼다. 딱 그럴 거라 생각했어요. 어쨌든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제 투자액을 어떻게 복구할지를 생각해야 될 것 같네요. 마침내 그녀는 발을 그만 구르고는 길게 한숨을 내쉬었다. 고생해주셔서 감사해요. 혹시 디파이언스 만에 오시거든 제 가게에 들러주세요. 최대한 손님들을 많이 받아야 할 것 같으니까요. 거짓말을 하긴 했지만 예, 모두가 행복한 방법을 <laughs> 찾아냈네요. 자, 여기를 아직 안 갔다 왔네?
Looks like I'll be taking the long way to Defiance Bay.
아, 템 챙겨야죠. 네, 여기도 다 둘러봤고, 그렇다면 가야 할 곳은 다시 캐드누아로 가서 버프 좀 받고 옵시다.
Hmm. Looks a little healthier than before.
결의가 나을까 민첩이 나을까? 저는 민첩으로 하겠습니다. 뭐 올릴 만한 게 있나? 어? 끝났었어? 그럼 하나 올려야죠. 함정을 살 수 있다. 지하 감옥을 올리겠어. 오랜만에 홀에 들러가지고 뭔가 있나 봅시다. 보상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지하도 아직 덜 둘러봤죠? 네, 무한성 아직 일 층도 클리어를 안 했는데. 어, 호인 원수. 아, 이 사람은 그쵸, 절 도와줄 사람이죠.
It seems your fame is spreading. I have heard travelers speaking of your accomplishments in Defiance Bay.
어, 당신의 명성이 퍼지는 것 같습니다, 주인님. 여행자들이 디파이언스 만에서 당신의 업적에 대해 얘기하더군요. 감히 말씀드리자면 이 세상과 더욱 가까이, 가까운 사람이 이 요새를 지키는 게 더 안심됩니다. 중도에 그만두시는 일들이 많아, 많아서 말입니다. 요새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당신의 노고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곧 손님들이 더 많이 찾아올 겁니다. 저는 주인님이 계속 계시기로 해서 기쁩니다. 이 요새가 또다시 썩기 시작하는 걸 보기가 괴로웠거든요. 여기가 복구되는 걸 보니 군중들과 탄원자들이 많아질 거로 생각합니다. 저녁엔 음악도 연주되겠죠? 이런, 제가 너무 넋이 나갔었나 봅니다. 보고를 올리겠습니다. 음, 성 이펜의 매듭. 이미라의 전설에 따르면 성 이펜은 신앙 없는 자는 결코 풀 수 없는 기적적인 매듭을 만들었다고 한다.
Welcome.
상품은 딱히. 오, 이거 봐. 어마어마한 자료. 어, 바람과 천둥의 로드?